지식경제부는 셰일가스 개발에 대비한 대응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민관 합동의 테스크포스팀을 지난 십사일 발족했습니다. 셰일가스란 진흙 퇴적 암층에 산포돼 있는 천연가스로 채취 기술이 발전하면서 북미 지역의 생산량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다가오는 천연가스 황금기에 대비한 대응 전략을 마련할 필요성이 있다는 의견이 제기되면서 이 프로젝트가 시작됐습니다. 개발과 도입, 발전, 산업, 총괄 등 총 다섯 개 분과로 이뤄진 테스크포스팀은 오는 팔월 셰일가스의 개발과 석유화학 산업 분야에 대한 파급 효과까지 고려해 종합대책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흰고래가 여수에 왔다. 여수세계 박람회에는 일만 가지 즐거움이 있다. 내 평생 단 한 번의 기회. 이천십이 여수세계 박람회.